네, 저희의 작은 행동으로 나가서 휴지를 전해드렸는데 어, 받으신 분들께서 고맙다고 인사하시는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
산책로에서 우리 화장지를 복음을 전하면서 음, 만난 분들이 그 온누리 교회를 출석하셨던 분인데 잠시 지금 쉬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분과 함께 대하면서 다음 주일날 그러면 내가 열한 시 반에 출석해서 점심 먹고 오겠다. 그렇게 다짐을 받고 오늘 오는 게 너무 기뻤습니다.
처음에는 사람들이 안 받아줄까 봐 부끄러웠는데 주고 나니까 좋았어요.
처음에는 티슈를 나눠줄 때 사람들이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기쁘게 받아주셔서 감사했어요. 사람들이 기쁘게 받아줘서 좋았어요.
오늘 많은 분들이 다 흔쾌히 잘 받아주시고 어, 우리 교회 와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할아버지들도 계셔가지고 그런 반응들을 볼 때 정말 행복했습니다.
온누리교회 오세요. 사랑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정 반응이 좋았습니다. 그래 청소까지 같이 하니까 아이고 온누리가 청소까지 다 해주신다고 어른들이 그 조언을 해주시고 오늘 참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